안녕하세요. 안티에이징의 모든 것 저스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임성윤 원장입니다. 오늘은 어, 남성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, 남자 눈성형 뭘 해야 될까요? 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. 남성분들이 성형을 고려할 때 특히 눈 성형은 가장 관심이 많으신 부위 중에 하나인데요. 요즘에는 여성분들 뿐만 아니라 남성분들도 눈매에 대한 고민이 많아지셨죠. 하지만 남성분들의 눈 성형은 여성분들과는 조금 다른 점들이 있습니다. 그렇다면 남자 눈 성형에서는 어떤 점을 고려해야 할까요? 보통 남성분들이 선호하는 눈 성형은 자연스럽게 변하는 것을 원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뚜렷한 쌍꺼풀을 만드는 것보다는 눈매가 또렷해지고 인상이 좋아 보이는 것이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최근에는 또 약간 큰 눈을 선호하는 트렌드도 있습니다. 조금만 커져도 인상이 훨씬 부드러워지고 더 또렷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. 남성 눈 성형에서는 눈매 자체의 변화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눈매 교정술을 통해 졸려 보이는 눈이나 강해 보이는 눈을 둘 다 교정할 수 있습니다. 특히 남성분들은 인상에 따라 직장에서의 이미지가 좌우되기 때문에 이를 통해 더 자신감 있는 모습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어, 많은 남성분들이 수술 후 티가 나지 않거나 어, 빠른 회복을 선호하십니다. 저 역시 어, 십구 년간 성형외과 전문의로서 비절개 눈성형을 많이 해왔는데 이 방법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흉터가 거의 남지 않는다는 것입니다. 빠른 회복은 물론 흉터에 대한 걱정이 적어 직장 생활이나 일상으로 금방 복귀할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눈이 커지면 더 세련되고 멋있다는 것은 많은 남성분들이 공감하실 텐데요. 그래서 쌍꺼풀 수술과 더불어 앞트임과 뒷밑트임을 추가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. 특히 트임 수술은 눈의 크기를 더 크게 만들어주며 얼굴 전체의 조화를 더 세련되게 바꿔줍니다. 하지만 트임 수술은 쌍꺼풀과는 달리 눈과 얼굴의 해부학적 구조를 꼼꼼하게 분석한 후에 진행해야만 인상을 더욱 적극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경험이 많은 전문의의 분석과 설계가 중요한 부분입니다. 어, 남성분들의 피부 두께나 근육 구조는 여성분들과는 다르기 때문에 어, 남성에게 맞는 눈 성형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저희 병원에서는 남성분들에게 맞춤형 상담을 통해 개인의 눈매와 얼굴형에 맞는 가장 자연스러운 결과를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남자 눈 성형에 대해 간단히 말씀드려 보았습니다. 눈 성형을 고민 중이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. 남성분들도 자연스럽고 세련된 인상을 위해 적절한 눈 성형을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안티에이징의 모든 것 저스트성형외과 원장 임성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